후반기 개막과 함께 이탈했던 2023 시즌 슈퍼루키 윤영철 20, 2 1군으로 돌아온다. 기아 이범호 감독은 지난 19일 잠실에서 열린 두산 베어스전을 앞두고 재활을 마친 윤영철의 1군 복귀 계획을 밝혔다. 이 감독은 광주에서 열리는 첫 경기인 21일 NC 다이노스전에 등판시킬 예정이다. 정규시즌 마지막 원정 2연전 중 한 경기에도 선발로 내보낼 계획이라고 말했다. 그 경기는 27일 대전에서의 한화 이글스전과 28일 부산에서의 롯데 자이언츠전이다. 윤영철은 7월 13일 광주에서 열린 SSG 랜더스전 이후 1군에서 모습을 보이지 못했다. 척추 피로 골절이 원인이었다. 재활을 마친 그는 17일 롯데 퓨처스팀과의 경기에서 3이닝을 던지며 복귀전을 치렀다. 지난 시즌 신인으로 로테이션에 들어가 8승 7패, 평균 자책점 4.04로 화려하게 데뷔한 윤영철은 비록 신인상 경쟁에서는 밀렸지만 뛰어난 제구력과 완급 조절 능력으로 프로 무대에 안정적으로 자리 잡았다. 윤영철은 이번 시즌 전반기에만 7승 4패를 기록하며 좋은 성적을 냈다. 타구 투저 시즌임에도 평균 자책점 4.30을 기록하며 지난 시즌과 큰 차이를 보이지 않았다. 하지만 데뷔 시즌부터 많은 이닝을 소화한 탓에 피로가 쌓여 휴식이 필요했다. 기아는 이미 정규 시즌 1위를 확정했다. 남은 경기에서 부상이나 컨디션 문제를 겪었던 선수들을 점검한 뒤 한국 시리즈 엔트리를 결정할 계획이다. 윤영철에게 두 번의 선발 기회를 준 것도 그 과정 중 하나다. 한편 지난달 24일 창원 NC전에서 타구에 턱을 맞아 골절상을 입고 수술을 받은 1선발 제임스 네일은 정규 시즌에 더는 출전하지 않는다. 정규 시즌 종료 후 긴 휴식기 동안 실전 감각을 유지하기 위한 연습 경기에 등판할 예정이며 이 감독은 IP 프로그램을 통해 투구수를 70에서 80개까지 늘렸다. 연습 경기에서 검증 후 선발 투수로 나설 예정이라고 말했다. 정규 시즌 우승은 이미 확정됐고 남은 목표는 이제 한국 시리즈 우승뿐이다. 부상으로 이탈했던 투수들도 하나둘씩 한국 시리즈를 대비해 복귀 준비를 진행 중이다. 기아는 19일 잠실에서 열리는 두산전을 앞두고 좌완 불펜 최지민을 1군에 등록했다. 지난달 24일 엔트리 말소 후 26일 만에 복귀한 것이다. 이 감독은 최지민이가 퓨처스리그에서 부상 없이 잘 던졌다.
우리도 한국 시리즈에서 지민이를 활용해야 한다라며 지민이가 자리를 잡을 수 있도록 도와줘야 한다고 말했다. 이어 지민이가 작년과 재작년에 많이 던진 건 사실이고 올해는 힘든 시즌을 보내고 있지만 이런 경험을 잘 넘기면 내년과 그 이후에는 더 나은 성적을 낼 투수로 성장할 것이라며 그만큼 능력이 있는 만큼 남은 경기에서 지민이의 컨디션이 올라오도록 잘 준비할 것이라고 덧붙였다. 최지민뿐만 아니라 좌완 투수 윤영철도 복귀가 임박했다. 그는 지난 17일 퓨처스 롯데전에서 3이닝을 소화했다. 이 감독은 광주 홈으로 돌아가 NC전 21일에 등판시킬 예정이고 마지막 원정 두 경기 27일 대전 한화전, 28일 부산 롯데전 중 한 번 선발로 내보낼 계획이라고 설명했다. 타구에 턱을 맞아 이탈한 외국인 투수 제임스 네일도 한국 시리즈 출전을 목표로 차분히 재활을 이어가고 있다. 이 감독은 정규 시즌에 굳이 등판시킬 필요는 없을 것 같다며 연습 경기에서 던지게 하여 컨디션을 확인할 것이라고 밝혔다. 지난달 24일 부상 이후 실전에 나서지 못하고 있지만 이 감독은 크게 걱정하지 않고 있다. 선발이 안 되면 다른 방안을 찾아야겠지만 현재 피칭을 하고 있고 ITP, 단계적 투구 프로그램로 공개수를 70에서 80개까지 늘리고 있다며 전혀 문제없이 던질 수 있을 것 같다. 시범 경기를 거쳐 개막전처럼 준비시키겠다고 말했다. 기아 타이거즈가 정규 시즌 우승을 확정하고 한국 시리즈에 직행한 가운데 기다리던 좌완 투수 2명이 1군 합류를 앞두고 있다. 기아는 17일 인천 SSG 랜더스필드에서 열린 2024 신한 솔뱅크 KBO 리그 SSG 랜더스와의 원정 경기에서 0대2로 패했다. 같은 시각 잠실에서 2위 삼성 라이온즈가 4대8로 패하며 우승 매직 넘버가 소멸, 기아의 정규 시즌 우승이 확정됐다. 이제 기아의 목표는 한국 시리즈 우승이다. 기아는 해태 타이거즈 시절을 포함해 총 11번 한국 시리즈에 진출, 11번 모두 우승했다. 한국 시리즈에서 총 59경기를 치르며 44승 2무 13패, 승률 0.77이라는 압도적인 기록을 보유 중이다. 정규 시즌 우승을 차지했지만 투수진이 줄부상을 겪으며 힘든 시즌을 보냈다. 윌 크로우를 비롯해 이의리, 윤영철, 제임스 네일, 최지민 등이 부상으로 이탈한 상황이었다. 그런데 우승을 확정한 날 기쁜 소식이 전해졌다.
윤영철과 최지민이 부상 이후 퓨처스리그에서 실전 투구를 성공적으로 마쳤다. 윤영철은 선발로 나서 3이닝 동안 3피안타 무사사구 3탈3진 1실점을 기록했다. 기아 관계자에 따르면 그의 최고 구속은 136km/h, 평균 구속은 134km/h로 측정됐다. 총 49를 던지며 직구, 커브, 슬라이더, 커터, 체인지업을 골고루 구사했다. 1회는 세 타자를 모두 땅볼로 처리하며 3자 범퇴로 마쳤다. 2회에는 선두타자 김민성에게 안타를 허용했으나 백두산을 헛스윙 삼진으로 잡아냈다. 이후 두 타자에게 연속 안타를 내주며 1실점했지만 병살타로 이닝을 마무리했다. 3회에는 김인성을 헛스윙 삼진으로, 김동혁을 땅볼로, 이호준을 루킹 삼진으로 돌려세우며 깔끔하게 끝냈다. 이어 최지민이 마운드에 올랐지만 0.1이닝 동안 2피안타, 1피홈런, 2볼넷 4실점을 기록하며 다소 아쉬운 모습을 보였다. 하지만 구속은 최고 146km/h, 평균 145km/h로 실전에 투입되기에 손색 없었다. 그는 총 18구를 던지며 직구, 슬라이더, 체인지업을 활용했다. 4회 첫 타자를 땅볼로 처리했으나 김민성에게 안타를 내준 뒤 백두산에게 투런 홈런을 허용했다. 이어 두 타자에게 연속 볼넷을 내줬고 투구수가 차면서 성영탁에게 마운드를 넘겼다. 이후 성영탁이 최지민의 책임 주자를 모두 홈으로 들여보내며 실점은 4점으로 늘어났다. 두 선수 모두 완벽하지는 않았지만 1군 복귀를 향한 첫걸음을 뗐다는 점에서 의미가 있다. 개막전 선발진 중 양현종을 제외한 모든 투수가 이탈한 상황에서 그 부담을 임시 선발과 불펜진이 나누어지고 있는 실정이다. 한 명의 투수가 복귀하더라도 한국 시리즈에서 큰 도움이 될 수 있다. 이범호 감독도 복귀할 선수는 다 복귀시켜야 한다. 제임스 네일도 그렇고 윤영철도 그렇다. 한 달 정도 시간이 있기 때문에 복귀 가능한 선수들을 모두 최고의 전력으로 준비시킬 것이라고 밝혔다. 양현종 또한 불펜의 중요성을 강조했다. 그는 중간 투수들이 고생을 많이 했다. 황동하와 김동현이 초반에는 불안했지만 지금은 잘 버텨주고 있다. 올 시즌뿐 아니라 한국 시리즈에서도 중간 투수들의 싸움이 될 것 같다라고 전망했다. 이범호 감독은 한국 시리즈에 올라가면 반드시 우승해야 한다. 그걸 이루지 못하면 안 된다. 남은 기간 동안 선수들과 함께 어떻게 우승할지 고민하겠다면서 11번 우승했고 12번째도 우승할 것이라고 자신감을 드러냈다. 이제 기아는 정규시즌 7경기를 남겨두고 있으며 정규시즌이 끝나면 본격적인 한국 시리즈 준비에 돌입할 예정이다.
윤영철과 최지민이 한국 시리즈에서 어떤 활약을 펼칠지 기대가 모아진다.